동대문구의회가 제321회 정례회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열고 심사에 들어갔습니다. 예결위원들은 집행부의 예산 편성 내역을 들여다보고 올해 첫 추경 예산안을 살폈는데요. 이유나기자의 보도입니다.
처럼 중심을 잡고 어떤 목표를
동대문구의회 3층 소회의실.
가능하면 짧고 명료하게.
주민 생활과 밀접한 예산안 심사가 한창입니다.
건의를 하는데 신석
집행부에서 제시한 추경 예산은 9,560억 8,716만 원, 기정예산 8,179억 5,618만 원보다 1,381억 3,098만 원이 증액된 규모입니다.
지금 5층 그 도서관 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이제 결정을 했어요. 구청 봉사활동을 한다든지 그런 활동을 준비하면서 운영을 했고,
지난 제1차 본회의에서 서정인, 박남규, 이재선, 노연우, 안태민, 정서윤, 성해란 의원이 예산결산특별위원으로 선임됐습니다.
운영을 안 했기 때문에 호텔 건물
위원장에는 서정인 의원, 부위원장에는 노연우, 성해란 의원이 각각 선출됐습니다.
저희는 잘 챙겨서 저희가 이제 그 행정기획위원 부별로 하나씩 경청환자를
정서윤 의원은 행정지원과를 대상으로 코로나19 상황에서 구호 수해물품 관련 예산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패드랑 이불 같은 걸 팔지 않는다고요. 근데 그 업체에서 일괄적으로 구매를 하신 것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너무 일괄 수의 계약을 하신 것은 아닌가. 코로나라는 긴급 사유를 핑계로.
박남규 의원은 대내외적인 예산 사용에 있어 동대문 구청과 의회를 바라보는 관점의
다음은 결산서 134쪽부터
세 개 팀이 나눠 있습니다.
차이를 언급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강화돼서 모든 비용들은 다 사용했는데 외부적으로 또는 대의회 교류 협력 관련된 비용들은 코로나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었다. 대의회 교류 협력 강화가 의회 의원들은 분명히 의회는 돌아갔었는데 왜 이렇게 됐지? 라는 의구심이 들어요. 구의회하고 협력이 잘 되지 않는다 이런 것은 하나의 예인 것이고요. 동대문 구청에서 바라보는 관점일 수도 있어요. 예산 사용한 것이.
서정인 예결위원장은 예산을 적재적소에 편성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간
2023년도 추가 경정 예산안 총 1,381억 3,098만 원을 심사함에 있어 적재적소에 예산이 편성되었는지 꼼꼼히 살펴 국민들에게 꼭 필요한 곳에 예산이 집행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당, 야당 그리고 집행부가 함께 더불어 상생하고 협치해 동대문구를 발전시킬 수 있는 효율적 모범 답안을 만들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습니다.
예결위는 6월 15일부터 20일까지 6일간 각 상임위별 예비 심사를 거친 2022 세입, 세출 결산, 2023년도 추경 예산안 등을 꼼꼼히 살피게 됩니다.
점검을 했고, 저희 이제 동창원 지금 위원님 말씀하신 1차 심사는 제가 대부분 이제 뭐 시설비라든지 이제 거기 관련.
심사 결과는 6월 21일 열릴 제2차 본회의에서 최종 처리될 예정입니다. CNB 뉴스 이유나입니다.